일. 미용실용 스크립트. 안녕하세요 사장님, 여기 분위기 너무 따뜻하네요. 요즘은 이렇게 감각있게 꾸며진 헤어샵이 많지 않아요. 요즘 손님들 중에 탈모나 두피관리 관심 많으신 분들 많지 않으세요? 사실 제가 함께하는 곳이 국내 대마 산업 일 위 기업 주더 클라세움인데요. 대마 hemp 성분과 엑소좀을 결합한 탈모 케어 라인과 리프팅 디바이스가 정말 반응이 좋아요. 재밌는 건 그냥 진열해두기만 해도 고객 체험을 통해 자동으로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예요. 한 달에 십구만 팔천 원 오토십 등록만으로 시작할 수 있고 세 개월마다 삼십만 원 상당 제품이 지급돼요. 그리고 세 명만 연결하면 하루 삼천 원씩, 오 대 오는 하루 만 원, 십 대 십은 하루 이만 원으로 계속 늘어납니다. 사장님은 공간도 있고 고객도 많으니까 정말 잘 맞아요. 십 분 정도 설명을 들으시면 구조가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이. 피부관리실 에스테틱. 안녕하세요. 여기 관리실 향이 너무 좋네요. 혹시 대표님 직접 운영하시는 거예요? 요즘 고객님들이 천연성분, 비건, Y존 케어 이런 키워드에 많이 관심 가지시죠? 저희 더 클라세움은 대마 성분과 엑소좀을 기반으로 한 기능성 화장품 라인을 생산하는 곳이에요. 식약처 인증과 카톨릭대학 공동연구로 특허 일곱 개를 보유하고 있어요. 관리실의 제품을 몇 가지 비치해두면 고객분들이 체험하고 자동으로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예요. 매달 십구만 팔천 원에 오토십만 유지하면 세 개월마다 삼십만 원어치 제품이 추가로 지급되고요. 세 명만 연결하셔도 하루 삼천 원, 팀이 커질수록 자동으로 수익이 늘어나는 시스템이에요. 관심 있으시면 영상 십 분 정도 설명드릴까요? 삼. 옷가게 부티크. 안녕하세요. 옷 너무 예쁘네요. 사장님이 직접 고르시는 거예요. 요즘 패션 쪽에서도 그린 라이프, 비건 소재 같은 트렌드가 커지고 있더라고요. 저도 그 흐름에 맞춘 그린러쉬 비즈니스를 함께하고 있어요. 친환경 대마 hemp 기반의 화장품 건강식품 브랜드인데 매장에 비치만 해도 자동으로 수익이 생기는 구조예요. 한 달 십구만 팔천 원으로 시작하고 세 명을 연결하면 하루 삼천 원씩 자동 수익팀이 커질수록 일만 원, 이만 원, 최대 하루 삼백만 원까지 가능해요. 쇼룸 공간 활용해도 너무 잘 맞아요. 오 분만 설명 들으시면 전체 구조가 이해되실 거예요. 사. 카페 음식점. 사장님 커피 향이 너무 좋네요. 요즘 정말 손님 많으시죠? 요즘 카페에도 건강기능 제품을 두거나 고객이 체험하면서 포인트 적립되는 구조들 많잖아요. 저희는 국내 대마 산업 일 위 주더 클라세움에서 hemp 기반 건강식품과 화장품을 취급하면서 자동 수익 구조를 함께 만들고 있어요. 오토십 십구만 팔천 원으로 시작하고 세 명만 연결해도 하루 삼천 원씩 자동 발생. 팀이 확장되면 하루 이만 원, 삼만 원으로 커져요. 이건 투자도 아니고 재고도 없어요. 세 개월마다 삼십만 원어치 제품을 받기 때문에 실제로 다들 오토십을 꾸준히 유지합니다. 삼 분 설명 들으시면 바로 감 오실 거예요. 오. 약국 건강식품 매장. 사장님 요즘 건강식품 시장 정말 커졌죠? 저희는 식약처 인증받은 대마 hemp와 엑소좀을 결합한 건강기능 제품을 다루는 주더 클라세움과 함께합니다. 한 달 십구만 팔천 원에 오토십만 등록하면 세 개월마다 삼십만 원 상당의 제품을 받고 세 명만 연결해도 자동으로 하루 삼천 원씩 들어오는 구조예요.
특히 한 줄 라인만으로도 수당이 누적돼서 회원이 늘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수익이 증가합니다. 약국에 비치해 두셔도 소비자 신뢰도가 높아 제품 문의가 자연스럽게 들어올 거예요. 공통 마무리 멘트 모든 업종에 공용. 이건 단순한 제품 판매가 아니라 자동 수익 구조를 만드는 새로운 사업이에요. 십구만 팔천 원 오토십만 유지해도 세 개월마다 제품이 보너스로 들어오고 팀이 성장할수록 수입이 매일 반복됩니다. 이제는 시간 대신 시스템이 돈을 버는 시대예요. 영상 삼 분만 보시면 전체가 바로 이해됩니다. 유튜브에서 SHS클라세움 검색하시면 공식 영상도 있어요. 저는 누구누구님 이름입니다. 혹시 관심 있으시면 내일 커피 한잔 하시죠. 십 분이면 전체 구조 보여드릴게요.